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4년 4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스윙매매, 승률을 올리는 매매, 이기는 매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스윙매매, 승률을 올리는 매매, 이기는 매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자, 스윙매매라는 것은 골프 스윙에서 자, 스윙을 하는 형태의 매매라 이겁니다. 자, 골프 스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골프 스윙이. 그러면은 고점에서는 팔고, 고점에서 팔아가고, 또 저점에서는 사들어오고 이렇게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말해서 올라갈 때는 계속 매도한다. 계속, 계속 매도한다. 한 주, 두 주, 네 주, 여덟 주, 16주 이렇게 매도한다. 올라갈 때는. 또 내려올 때는 계속 산다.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여덟 주 이렇게 16주, 16주 이렇게 산다 이겁니다. 사고 다시 팔아가고 사고 팔아가고 이렇게 매매하는 것이 스윙 매매라고 합니다. 그럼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 첫째, 우량주로만 해야 됩니다. 절대 부실한 주식으로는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은 부실한 주는 계속 빠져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스윙 매매를 할 수가 없고요. 우량주로 해야 됩니다. 철저하게 우량주. 그 다음에 두 번째, 순수하게 가격으로만 해야 됩니다. 가격으로. 가격이 일정 가격이 왔을 때 사는 거고, 횡보할 때는 절대 매매를 하지 않는다. 일정 가격 시스템적으로, 그러니까 시스템적으로 한다 이겁니다. 컴퓨터처럼. 일정 가격에 왔을 때 매수하고 그 가격대에서 계속 놀고 있으면 매매를 않는다. 다시 내려왔을 때, 일정 가격에 내려왔을 때 또 매수한다. 또 계속 횡보를 하더라도 그 가격에 내려왔을 때 철저하게 가격으로만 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그러면 지금 현재 삼성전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로. 자, 이 차트는 삼성전자 일봉 차트입니다. 자, 삼성전자 일봉 차트에서 지금 현재 주가가 86,000원 찍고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와서 82,900원 정도 되는데, 이 가격이요. 82,900 오면은 무조건 한 주 사는 겁니다. 한 주 매수하는 겁니다. 다시 80,600원인데 이 선이요. 이 선이 왔을 때는 무조건 두 주를 사는 겁니다. 다시 또 78,500원 선인데 이 선이 등분했을 때, 다 이 선이 왔을 때 네 주를 사는 겁니다. 네 주 곱으로.
자, 다시 지금 76,700원인데요. 76,000원 왔을 때, 이 선이 76,000원입니다. 76,000원 왔을 때 8주를 사는 겁니다. 8주. 배로 곱으로 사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73,500원 선, 이 선입니다. 이 선 끊어놨어. 이미 그선 났습니다. 이 선에 오면은, 이 선에까지 내려오면은 16주를 사는 겁니다. 다시 71,200원, 71,200원 오면은 32주를 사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배로 사들어간다 이거죠. 지금 현재 그러면 63주를 샀습니다. 다시 주가가 다시 거꾸로 오르기 시작할 때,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할 때, 다 여기다고 생각하면 오르기 시작할 때 여기서부터 오른다 하면은 여기 왔을 때 한 주를 파는 겁니다. 한 주. 다시 이 선에 왔을 때 76,000 왔을 때 다시 두 주를 파는 겁니다. 다시 이 선에 왔을 때, 주가가 네 주를 팔고요. 다시 이 선에 왔을 때 8주를 팔고요. 다시 이 선에 왔을 때 16주를 팝니다. 다시 더 가면 32주를 팔아야 되는데 다시 꺾였어요. 다시 꺾이면 다시 또 한 주를 삽니다. 그래서 계속 계속 이 사이클을 계속 이용해서 수익 매매를 한다 이거죠. 수익 매매. 그래서 확률을 높여가는 확률 게임입니다. 확률 게임. 그래서 삼성전자라든가 우량주는 계속 올라갈 수도 없고 계속 빠질 수도 없는 게 우량주 특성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선물이 연계되어 있고 선물은 만기가 주식 선물은 1개월밖에 아니기 때문에, 자, 1개월 끝났는데 다음 월물을 또 계속 매수하기는 힘듭니다. 또 1개월 끝났는데 다음 월물을 계속 매도해 오다가 매도해서 청산했는데 다시 계속 매도하기는 힘듭니다. 새로운 물이 시작됩니다. 항상 청산돼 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클을 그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량주는 사이클을 그릴 수밖에 없고, 오를 때도 사이클을 그리면서 오르고 내릴 때도 사이클을 그리면서 내립니다. 그래서 굉장히 매매에서 확률을 높이고 수익률을 높이는데 이 수익 매매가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차트는 삼성물산입니다. 삼성물산 수익 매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전 매매 삼성물산. 자, 삼성물산, 자, 우리 구독자님들 어디서부터 자기가 수익 매매를 시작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도 되고요. 어디 점에서 시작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삼성물산이 고점을 찍었습니다. 자, 17만 700원 고점이었는데요. 이 고점이었는데요. 여기서 임의로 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선을 단계를 놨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이 놨습니다. 이것은 본인들이 놨는데요. 자, 16만 1,000원인데 여기가 16만 1,000원. 16만 1,000원에 무조건 한 주를 사는 겁니다. 매수하는 겁니다. 매수 한 주. 자, 15만 1,000원에 왔을 때 다시 두 주를 매수했던 겁니다. 그 다음에 14만 원 왔을 때 네 주를 매수했습니다. 네 주를. 그런데 다시 반등해서 15만 1,000원이 왔습니다. 다시 한 주를 매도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한 주를 한 주를 여기서 사 들어오다가 여기서 한 주 샀습니다. 한 주, 한 주, 두 주, 두 주, 네 주, 네 주 샀습니다. 네 주. 네 주 샀는데 여기 네 주 사고 다시 반등했습니다. 그럴 때 다시 여기서 한 주를 매도합니다. 한 주를. 여기 올라오면 두 주를 매도합니다. 여기 올라오면 네 주를 매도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자, 한 주, 두 주, 네 주를 샀고 한 주, 두 주, 네 주를 팔게 되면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평균 매입 단가가 이게서 매입 단가가 네 주를 샀기 때문에 굉장히 매입 단가가 낮습니다. 평균 매입 단가가 이 정도 됩니다. 자, 한 주, 두 주, 네 주를 팔게 되면요, 평균 매도 단가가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매도 단가가 거의 네 주. 그래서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매도하는 꼴이 됩니다. 그래서 확률상으로 이렇게 된다는 것을 생각하고 계속 곱으로, 계속 더블로 매수해 간다. 매수해 갔을 때 확률이 가장 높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요. 자, 주가선을 이렇게 나눈다, 단계 단계 나눈다, 나누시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그건 정합니다. 일정 가격을 퍼센티지를 해갖고 5%면 5%지, 3%면 3%지, 자기가 일률적으로 정해갖고 쭉 균등하게 분할해 놓고 매수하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한 주 매수합니다. 두 주 매수합니다. 네 주 매수합니다. 여기 여덟 주인데 여기는 안 찍었습니다. 여기 무조건 매수 주문을 내놓습니다. 이 가격에 딱 찍히면은 8주 사지는 겁니다. 그리고 올라간다. 다시 한 주 매도한다. 두 주 매도한다. 네 주 매도한다. 여덟 주 매도한다. 이렇게 매수 이렇게 하게 되면요, 굉장한 수익률이 나옵니다. 이게 수익매매입니다. 수익매매. 이게 수익매매고 굉장히 확률이 높고 수익률을 높일 수 있다. 단 우량주로만 해야 된다. 그리고 순수한 가격으로만 해야 된다. 이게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지금 삼성물산인데요. 삼성물산을 자, 수익매매 할 때요. 이건 일봉 차트입니다. 일본식 일봉 차트인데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일봉 차트보다는, 자, 수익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삼선 전환도 차트로 바꿔서 하는 게 좋습니다. 삼선 전환도. 순수한 가격으로만. 자, 삼선 전환도로 바꿨습니다. 이 차트를 이렇게 나눴습니다. 이 차트를 다시 한번요. 이렇게 단계 단계 나눴습니다. 자, 이렇게 본인이 나누는 겁니다. 이것은 단계 단계. 일정하게 나누는 겁니다. 일정하게.
이렇게 나눠보겠습니다. 이렇게 임의적으로 나누고요. 임의적으로 이렇게 나눴습니다. 나눠 놓습니다. 나눠 놓습니다. 그래서 왜 이거는 삼선 전환도 차트로 해야 되냐면, 삼선 전환도 차트는 봉이 다 생략된다겠습니다. 순수하게 가격으로 그 가격이 왔을 때만 봉이 형성된다고 했고요. 그래서 이 가격으로 이걸로 가격으로 똑같습니다. 한 주, 한 주, 두 주, 네 주, 여덟 주, 16주, 32주 이렇게 매도하는 겁니다. 이렇게 가지고 있던 것을 다시 사들어갈 때는 한 주, 두 주, 네 주, 지금 현재 네 주까지 사셨습니다. 여기서 네 주가 사주고 좀 더 빠지면 여덟 주가 사지는데 안 빠지고 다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면 다시 또 네 주 샀던 것에서 한 주 팔고요. 두 주 팔고 네 주 팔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계속 계속 스윙을 전략으로 가지고 가면서 많은 물량을 가지고 가면서 합니다. 그것도. 자, 구독자 여러분, 자, 이 차트는 기아 차트인데요. 기아 차트입니다. 기아를 스윙 매매로 이번 하락기 때 스윙 매매로 기존에 가지고 계시지 않았던 분들, 또 가지고 계셨더라도 뭐 미처 못 팔았습니다. 일정 수량을 가지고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가지고 없으신 분 새로 사들어갈 때는, 자, 이번 하락기에 여기서 고점 찍고 내려올 때 한 주를 삽니다. 한 주. 다시 갈 줄 생각하고 여기서 털어놓을 걸 생각하고 한 주를 삽니다. 다시 그래도 또 밀렸습니다. 기아가. 그럼 두 주를 삽니다. 믿고 사는 겁니다. 기아를 두 주를. 기아가 또 다시 갈 줄 알고 여기서 털었는데 여기서 네 주를 삽니다. 그래서 또 밀렸습니다. 이번에 굉장히 기아가 많이 빠졌습니다. 또 여기까지 빠졌습니다. 여덟 주를 삽니다. 다시 한 단계 더 밀렸습니다. 16주를 삽니다. 그러니까 단위는 10주, 20주, 40주, 80주, 160주 이렇게 해도 되고요. 지금 예를 들어서 한 주, 두 주, 세, 네 주, 여덟 주 했습니다. 자, 이번에 곧 16주를 샀던 물량이 지금 다 해서 7주, 15주, 31주가 사셨습니다. 매수가 31주. 31주가 사셨지만 매수 평균 단가는 거의 16주가 바닥에 가장 많이 사셨기 때문에 이 정도 평균 매수 단가입니다. 이 정도 평균 매수 단가입니다. 그러면 여기 올라오면 한 주를 팝니다. 다시 한 주 매도합니다. 여기 올라오면 두 주 매도합니다. 자, 여기 올라왔기 때문에 네 주 매도합니다. 아직 여기 올라오면 여덟 주 매도합니다. 아직 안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벌써 여기서 31주를 사가지고 벌써 6주, 7주가 매도됐습니다. 7주가 31주에서 굉장히 수익을 내고 매도된 겁니다. 다시 빠지면 또 한 주, 두 주, 네 주 이렇게 사들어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다시 또 한 주, 두 주, 네 주, 여덟 주 사고요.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게 수익 매매에서 굉장히 수익률을 높이는 이런 매매입니다. 참고하시고 우량주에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